은퇴하면 어디서 살고 싶으세요? 이 질문 받으면 대부분 머릿속에 그려지는 풍경이 있어요. 산 좋고 물 좋은 시골집, 마당엔 텃밭이 있고 아침엔 새소리에 눈을 뜨고 아마 이런 그림 아닐까요? 그런데요, 막상 은퇴하고 나면 그 로망이 현실이랑 꽤나 다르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루 이틀은 좋죠. 공기 좋고 조용하고 시간도 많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고립감, 건강 문제, 외로움, 관리의 불편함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이 고개를 들어요. 특히 도시에서 바쁘게 살아온 분들, 특히 임원 같은 위치까지 경험한 분들은 더 그럴 수 있어요. 고요함이 고립이 되고 자유가 외로움이 되기도 하니까요. 오늘 이야기할 분도 그런 분이에요. 건설회사에서 평생 일하다가 임원으로 은퇴하신 어씨. 남들은 다 부러워했죠. 좋겠다. 이제 시골 내려가서 농사나 지으며 편하게 살면 되겠네. 실제로 어씨도 그런 계획이 있었고 시골에 예쁘게 집도 지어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집을 포기하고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하셨어요. 과연 어떤 선택이었고 왜 그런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은퇴 후 시골집? 생각보다 현실은 다름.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삶을 자연 속 여유로 상상하지만 은퇴한 당사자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도시의 인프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체감합니다. 병원, 마트, 문화생활, 교통, 친구들과의 관계 이 모든 게 시골에선 생각보다 어렵고 멀어요. 어씨도 그런 경험을 했어요. 처음엔 너무 좋았대요. 공기도 맑고 하루 종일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시간은 널널하고. 그런데 몇 달 지나고 나니까 무릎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했고 병원 하나 가려면 왕복 반나절. 가까이 지내던 친구들은 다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고 연락은 점점 줄고요. 게다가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가 왜 여기 혼자 이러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주변에 말 한마디 건넬 사람이 없다는 외로움, 그게 제일 컸다고 해요. 그래서 선택한 집? 의외로 이런 곳. 어씨가 시골집을 정리하고 새로 이사한 곳은 다름 아닌 서울의 소형 아파트였어요. 그것도 도심 속 병원과 마트, 지하철이 다 가까운 곳. 듣기만 해도 은퇴자가 왜 그런 대로 싶죠? 그런데 이게 은퇴 후 삶에 훨씬 맞는 선택이었대요. 첫째, 건강관리가 훨씬 쉬워졌어요. 병원 예약도 쉽고 응급 상황에서도 바로 갈 수 있으니까요. 둘째, 사회적 연결이 살아났어요. 가까운 데 사는 옛 직장 동료들, 취미 모임, 동네 커뮤니티 등 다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게 된 거죠.
셋째, 관리의 편리함도 커요. 시골집은 눈 오면 치워야 하고 정전되면 불편하고 마당 관리까지 해야 하지만 아파트는 그런 게 없어요. 에너지와 시간을 훨씬 절약할 수 있어요. 사례 1. 시골에서 2년 살고 도시로 돌아왔어요. 전직 교사 B씨. B씨는 교직에서 은퇴하고 강원도에 집을 짓고 내려갔어요. 자연 속에서 책도 읽고 텃밭도 가꾸고 그렇게 사는 게 꿈이었대요. 실제로 2년은 꽤 만족하며 살았지만 문제는 겨울이었어요. 눈이 많이 와서 나가지도 못하고 도로는 미끄럽고 난방비는 치솟고 인터넷도 느리고 그러다 한번 감기에 크게 걸린 후 응급실도 제대로 못 가는 경험을 하면서 결국 결심했대요. 지금은 분당의 소형 오피스텔에서 살고 있어요. 단출하지만 병원, 문화센터, 도서관, 마트 다 걸어서 갈 수 있고 노인대학도 다닌다네요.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다는 말이 인상 깊었어요. 사례 2. 아이들과 가까운 게 최고의 안정감 은퇴 공무원 C씨. C씨는 자녀들이 모두 수도권에 있어서 본인은 지방의 시골에서 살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손주들을 보고 싶고 가족들과 함께 밥 먹는 시간이 그리워지더래요. 결국 자녀 집 근처에 임대 아파트를 구해서 들어가셨어요. 집은 작지만 손주들 학교 행사도 자주 보고 주말마다 같이 외식도 하고 은퇴 후의 외로움은 생각보다 큰데 가족과의 거리감이 심리적으로 제일 중요한 요소였다고 하더라고요. 사례 3. 작지만 내게 딱 맞는 공간 싱글 은퇴자 DC. DC는 혼자 사는 은퇴자로 처음엔 큰 집을 갖고 있는 게 자산이라고 생각했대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집이 커서 관리가 너무 힘들고 방도 남고 굳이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었죠. 그래서 강북 쪽의 소형 신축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주방, 욕실, 침실 모두 자신에게 맞게 리모델링하고 대신 공간은 작지만 기능적으로 딱 맞는 삶이 된 거죠. 오히려 집이 작아지니 내 생활이 선명해졌다는 말이 참 와닿았어요. 은퇴 후 집의 기준 새로 생각해보기. 이제 은퇴 후의 집은 단순히 넓고 좋은 집이 아니라 삶의 편의성, 건강, 사회적 연결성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특히 이런 시대엔 은퇴 후의 삶이 2030년 가까이 이어지니까요. 그 시간 동안 어떤 집에서 살아야 나답게, 건강하게, 외롭지 않게 지낼 수 있을지 고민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어씨의 선택은 겉으로 보기엔 의외였지만 사실은 현명한 결정이었어요. 자신에게 맞는 삶의 공간을 다시 정의한 거니까요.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 또는 부모님의 은퇴를 함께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지금 내가 꿈꾸는 집, 현실 속 나에게도 진짜 잘 맞을까?